들어와 주세요. 네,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쁘고 멋있죠? 네, 감독님 먼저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아니, 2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악마가이사왔다 연출한 이상근입니다. 제가 좀 정신이 좀 없어갖고요.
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좋은 시간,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운 한 번만 띄워주세요. 아! 아! 악마가 이사 왔다. 보기 참 좋은 날이다. 라! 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박수 주세요, 박수.
진짜
네.
너무 감사해요. 진짜 저 너무너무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막 딱 채워주셔서 이렇게 또 궂은 날씨에도 와주시고 보러 와주시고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그러면 또 인스타 다들 하실 거 아니에요? 인스타 스토리에다가 너무너무 재밌었다고 해시태그도 해가지고 친구들 태그해서 같이 보자고 이렇게 또 많이 입소문 내주세요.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악마가 이사 왔다에서 정선재 역을 맡은 임윤아입니다. 아, 네, 진짜 너무 즐겁고 신나게 촬영했었던 작품인데 또 이렇게 오늘 개봉을 하게 됐어요. 네, 첫 개봉날부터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주변에 소문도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속에 좀 여운을 남는 그런 영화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집에 조심히 돌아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악마가 이사 왔다에서 길구를 연기한 안보현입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네! 여운이 좀 남으셨나요? 네! 저희 정말 윤아 씨 말씀대로 너무 재밌게 촬영했던 작품이고요. 이렇게 밖에 비가 엄청 많이 오는데 이렇게 많은 분이 계실 줄 몰랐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과 댓글 그리고 여러 가지 함성들이 저희를 또 무대 인사를 돌 수 있게 한 번 더 돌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입소문 많이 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가나바제라 가나바제라
오늘 주문을 열심히 외웠던 영식역의 신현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다들 SNS 하시죠? SNS에다가 오늘 영화 재밌게 봤다고 후기 많이 남겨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궂은 날씨에도 영화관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악마가 이사왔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개봉일이라 여러분께 저희가 선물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올라가서 관객분들한테 배우분들이 직접 전달하겠습니다. 올라가 주세요. 올라가 주세요. 선물 받아서 올라가 주세요. 네. 자, 짧게 부탁드립니다. 짧게, 짧게, 짧게 부탁드립니다. 배우분들. 짧게 해주셔야 돼요. 짧게. 짧게 임팩트 있게 사진 많이 찍어주세요, 배우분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저희 영화 선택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릴게요. 네, 좋은 후기, 좋은 관람 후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자리로, 자리로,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네. 자, 인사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저희 영화 선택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 인사 좀 할게요. 네. 네, 네. <laughs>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좋은 인사, 좋은 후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할게요. 악마가이사왔다 하면 화이팅 해주세요. 악마가이사왔다! 화이팅! 감사합니다.